안녕하세요, Aro입니다. 오늘은 감침질을 이용하여 와펜 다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같은 색실로 티 안 나게 달아놓은 건데요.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건 더 잘 보이도록 다른 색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펜에 바느질 시작할 부분 가장자리 최대한 끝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원단 위에 잘 놓고 한 땀 옆자리에 원단을 살짝 찝어주면서 와펜 가장자리로 바늘을 빼주세요. 한 번 더 한 땀 옆자리에 원단을 살짝 찝어주면서, 보이시나요? 이렇게 원단을 살짝 찝어주면서 와펜 가장자리로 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고 이렇게 와펜 가장자리를 쭉 따라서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. 네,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매듭 지어줄 자리를 이렇게 한번 찝어준 다음에 같은 자리에 다시 살짝 찝어서 바늘에 실을 두세 번 감아주고 바늘만 쑥 빼서 잡아당겨주면 매듭이 생깁니다. 여기서 바로 실을 잘라서 끝내셔도 되고요. 저는 매듭을 감추기 위해 와펜과 원단 사이로 실을 집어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잘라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감침질로 와펜 달기 완성입니다.